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불고기 전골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재료를 가지고 맛있게 불고기 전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먼저 불고기 600g인데요. 먼저 양념을 해서 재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600g을 부어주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이렇게 살살 털어서 간이 골고루 배이도록 고기를 살살 이렇게 털어주세요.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간장 들어갑니다. 한 스푼, 두 스푼, 네 스푼 들어가고요. 매실액기스 정종잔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참기름 들어갑니다. 참기름은 적당량 넣어주세요. 그리고 맛술 들어갑니다. 한 스푼, 두 스푼 들어가고요. 마늘 한 스푼, 마늘 두 스푼 들어갈게요. 그리고 후추가 들어갑니다. 후추 적당량 들어가고요. 올리고당 들어갈게요. 올리고당 3스푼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전골 밑간을 해줍니다. 간을 해주고 전골에 들어갈 육수를 낼 거고요. 그리고 채소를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배이도록 이렇게 밑간을 해주세요. 육수는 물 1리터에 다시마 2조각 하고요. 가시오부시 팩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육수를 내도록 할게요. 육수가 다 우러났습니다. 야채는 집에 있는 재료로 양파하고 대파하고 당근하고 빨간 홍초하고요. 당면 약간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배추가 들어갈 건데요. 양배추는 식초물에다가 이렇게 담궈 놨습니다. 건져가지고 채 썰을 겁니다. 먼저 양파부터 손질합니다. 전골에 넣을 거니까 되도록이면 가지런히 썰어주세요. 대파 손질을 합니다. 대파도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 당근입니다. 양배추 썰어줍니다.
이렇게 당분 내줍니다. 고추 하나는 갈라가지고 씨를 다 깨끗하게 씻어냈습니다. 썰어 볼게요. 빨간 고추는 빨간색은 음식에서 식욕을 자극하기 때문에 저는 빨간 고추를 자주 쓰고 있어요. 이렇게 전골에 들어갈 재료가 다 손질이 되었습니다. 전골 냄비에 가지런히 한번 넣어 볼게요. 전골 가운데 고기 양념한 걸 놔줍니다. 양파를 놔줄게요. 옆에 당근을 놔줍니다. 양배추 놔주세요. 옆에 대파를 놔줍니다. 육수를 부어줍니다. 위에 약간의 당면을 얹어줍니다. 얹어주고 빨간 고추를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전골을 끓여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라는 간은 소금간 하시면 됩니다.
시원한 불고기 전골을 시작하겠습니다. 불고기 전골이 완성입니다.